세상은 점점 어두워지고 우리들의 눈은 흐릿해지네. 영원한 사랑이었던 그 십자가는 홀로 이 세상을 비추네. 주여 우리의 빛이 되주사 우리들의 길을 밝혀주소서. 어둠 속에서 헤매며 주님을 찾는 주여 우릴 도와주소서. 기도의 열정을 다시 부어주소서. 내 주님만 의지하오니 주님을 향한 내 마음 돌아보며 그 사랑을 회복시키소서. 주여 우릴 회복시켜주소서. 주님만 바라보던 마음을 다시 주소서. 어둠 속에서 방황하며 주를 찾는 주여 우릴 회복시켜주소서. 사랑의 열정을 다시 부어주소서. 내 주님만 의지하오니 주님을 향한 내 마음 돌아보며 그 사랑을 회복시키소서. 주여 우릴 회복시켜주소서. 주님만 바라보던 마음을 다시 주소서. 어둠 속에서 방황하며 주를 찾는 주여 우리를 회복시켜주소서. 주여 우리 교회를 사용하소서. 이곳에 주님의 역사를 보여주옵소서. 어둠 속에서 방황하며 주를 찾는 주여 우리 만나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회복시켜주소서. 주여 우리 회복시켜 주소서. 주여.
북일교회 설립 약사. 고현교회가 설립된 지 40여 년에 교회가 점차 광대하여 이리에 제1교회를 설립하고 만석, 송악, 장신, 신광 등 수많은 교회로 분립하면서 1950년 6월 25일이라는 쓰라린 동란으로 인하여 교인들의 신앙의 자유를 잃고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사방으로 해산하여 최고 죽음의 날을 기다리던 중 자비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사 다시 동년 9.18 회복을 주심으로 우리 민족은 신세계를 만나듯 기쁨이 충만하였으며 다시 구출함을 받은 우리 신자들은 천신을 바쳐서 주를 위하여 살려는 사명에 불붙는지라. 동란의 6.25에 구원받은 기념으로 북일면에 교회를 설립키로 하여 고현교회 시무 중인 김종식 전도사와 그의 몇 동지가 1951년 2월 16일 구정월 하루 북일면 신리에 모여 회의하는 것으로 시작하여 동년 7월 15일에 전도사 김종식, 장로 오성환, 김용락, 안수집사 오찬규, 그 외 서리집사들을 비롯한 세례교인 70명, 학습교인 8명, 입교인 12명, 합계 90명, 유년 80명과 함께 분립예배를 드렸으며 1951년 10월 22일 노회의 허락을 받아 초대 당회장의 한완석 목사, 담임교역자 김종식 전도사로 하여 북일교회가 시작된 후 오늘에 이르기까지 크신 하나님의 위로로 부흥함과 동시에 이 지역과 사회에 영향을 주는 교회로 성장됨을 감사하여 매년 7월에 교회 설립을 기념하게 되었다. 주님 오실 날 천국에 갈 그날에 북일의 모든 성도가 영원한 기쁨을 주 안에서 나눌 수 있기를 여호와의 열심.
그날 모두 변화되리. 예수 모든 상처 치유되리. 이전 것은 지나가리라. 그날에 그날 모두 알게 되리. 예수 모든 답을 얻게 되리. 모든 걱정 사라지리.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 주의 얼굴 보니 예수 크신 은혜 알게 되리.
고요히 평화되리라. 그날에 자유케 되리라. 예수 모든 고통은 끝나리.
찬란한 주 영광 보리라. 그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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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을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아멘.